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충교수입니다. 어제 미국 증시는요, 오랜만에 이 반도체와 에이아이를 중심으로 해서 크게 한번 상승이 나오는 모습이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잠잠했던 이 반도체에 관한 훈풍이 불까 하는 기대감이 남아있는데요. 점차적으로 발전하고 있는 이 에이아이 기술과 더불어서 그에 따른 또 파생 효과는요, 이 최근에 이 모멘텀을 찾는 투자자에게 이슈가 된 것이죠. 국내 증시에도 이런 호재가 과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인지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고요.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이죠. 바로 인트론바이오 종목 좀 가지고 나왔는데요. 여러분, 이 종목 난 최소 한 주는 가지고 있어 하시는 분들이나 내가 여전히 고점에 물려 있거나 아니면 홀딩 하시는 분들 모든 분 해당되는 부분인데 제 영상 놓치지 마세요. 끝까지 좀 시청하셔서 성공적인 예, 투자 전략 좀 얻어가시고, 제가 또 십이월 달 특별히 산타 랠리가 될 수 있는 선물 하나 준비를 했거든요. 영상 마지막 부분에 이 선물도 꼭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주가의 흐름이 심상치가 않죠. 고점에서부터 쭉 내려왔던 흐름이었고 조금씩 오름세를 보이면서 등락을 반복하는 패턴이었는데, 가장 오늘 최근 오늘이죠. 전일 대비 소폭 이렇게 하락하면서 오늘 장마감했지만 여러분 또 새로운 호재 하나 터졌죠. 자, 유전자 가위 승인 소식입니다. 바로 에프디에이 승인이 드디어 떨어졌다라는 거죠. 이 바이든 정부에서 백악관 성명서를 발표를 했고요. 앞으로 적극적으로 협력하고 지원하겠다, 적극적으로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사실 여러분, 바이든이요, 유전자 치료제인 이 엑사셀이 역사적인 승인이고 특히 이렇게 위대한 발견이다 라고 하면서 백악관 성명서를 냈다는 거죠. 그 얘기는 뭐다? 앞으로 유전자 치료제 테마가 다시 한번 새롭게 부각되면서 활성화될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오늘의 주가 흐름은 잠시 조정일 뿐이죠. 여러분, 주가 다시 한번 어떻게 된다? 올라간다라는 거죠. 주말 보내고 당장 다음 주 흐름부터요. 여기에 특히 인트론 바이오는요, 유전자 가위를 이용한 이 박테리아 파지가 핵심이고, 특히 폐렴 진단 키트로 알려져 있을 뿐만 아니라 이 보톡스 안정성 및 자, 에스아이에이 이백십 기술 수출을 통해서 핵심적으로 보톡스 생산하게 되면 더욱더 큰 파장이 일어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특히 유전자 가위는요, 일부밖에 안 된다는 거죠. 해당이. 그만큼 이제 여러 가지 이슈를 가지고 있다는 얘기인데요. 저는 그래서 월요일날 무조건 반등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에프디에이 첫 승인, 신약 개발 역사의 바로 기념비적인 사건이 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이 미국이 에프디에이 겸상 적혈구 빈혈증 치료제 엑사셀 이 승인 소식과 더불어서 앞으로 뭐 환자 줄기세포 채취를 해서 유전자 가위로 다시 한번 편집을 한 뒤에 다시 한번 주입하는 방식이거든요. 그럼 앞으로 보세요. 이 난치병 치료제의 새로운 가능성이 열렸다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여기에 이미 인트론 바이오는요, 유전자 가위 기술을 도입을 해서 우수한 성능을 보유한 이 개량 로봇 박테리오파지를 개발해 성공한 이력을 이미 갖추고 있는 시점이었는데, 기분 좋게 이렇게 에프디에이 승인도 떨어진 마당에 주가 어떻게 된다? 다음 주는 간다는 얘기죠. 그게. 그러니까 지금의 이런 당장에 뭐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내리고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이제 본격적으로 다시 한번 상승 추세를 타고 올라갈 거니까요. 그럼 과연 내가 여기서 매도하는 게 맞는 것인지 아니면 이대로 가져갈지 믿고 다시 한번 추매를 해볼지 고민될 수밖에 없는 부분이고, 특히 앞으로 보세요. 인트론 바이오 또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이슈들, 재료나 모멘텀이 앞으로 나와줄 거기 때문에 바로 이 부분이죠. 이런 보시는 것처럼 인트론 바이오 긴급 정보입니다. 여지껏 이 종목을 그냥 고점에 물려 있어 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고, 아니면 최소 나는 홀딩은 하고 있어서 하시는 분들 포함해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이 정보 통해서 제가 알려드린 대로만 따라오시면 크게 문제될 것도 없고요. 특히 지금보다 기회다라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앞으로 정확하게 얼마나 더 매수를 해야 되고 매도를 해야 되는 것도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제가 알려드린 그대로만 움직이시면 되는 부분이고, 대신 저한테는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게 되면 제가 또 영상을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되니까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직접 이 정보를 좀 받아보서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비록 이렇게 하락을 했죠. 잠시 조정일 뿐이죠. 다시 내일 월요일날 주가는 상승합니다. 특히 여지껏 나는 혼자서 정보가 없다 보니까 기사 보고 투자했어서 하시는 분들이나 내지는 지표를 보고서 감이나 예측에 의해서 난 투자했어서 하시는 분들을 포함해서 제가 이제는 확실한 객관적이면서도 근거가 있는 정보를 토대로 말씀드릴 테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좀 빠르게 좀 받아보셔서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정보 좀 약하신 분 계시죠? 그런 분들 위해서 제가 무료로 공유할 테니까요. 자, 앞에 이렇게요. 인트론 바이오입니다. 정보는 무료고요. 공일공 오구공육 자, 이사팔사 번으로 인트라고, 인트론 바이오 인트 좀 빠르게 여러분들 대응하실 수 있도록 대응 방법도 알려드릴 뿐만 아니라 이제 본격적으로 보세요. 다음 주 여러분 주가가 이렇게 흔들면서 위로 우상향 할 때 여기에 맞는 충분한 예, 소통을 통한 뭐예요? 그렇죠. 한 분 한 분 제가 피드백까지 받아볼 수 있도록 도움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부담 없이 정보 무료입니다. 공일공 오구공육 자, 이사팔사 번으로 인트라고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 다시 한번 인트론 바이오 돌아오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말씀드렸죠. 자, 크리스퍼 유전자 가위 치료제 에프디에이 첫 승인, 여러분 첫 승인입니다. 신약 개발 역사의 기념비적인 사건이라고 했다는 거예요. 자, 미국의 에프디에이 겸상 적혈 빈혈증 치료제인 엑사셀 드디어 승인이 떨어졌고요. 환자 줄기세포 채취를 해서 유전자 가위로 다시 한번 편집을 한 이후에 다시 한번 주입하는 방식인데, 앞으로 난치병 치료에 새로운 가능성이 열렸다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사실상 이 유전자 가위 기술을 이용한 이 치료제가 이번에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은 건요, 이번이 처음입니다. 역사적인 순간이죠. 뿐만 아니라 여기에 미국의 국방부와 연결되면 에프디에이 승인 시 좀 어떻게든 그냥 만 원 찍고 가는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오늘 기점으로 다시 한번 반등과 함께 상승세 계속 이어갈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지금 다시 한번 대시세 초입 단계에 접어들었다. 뭐 그동안 몰려있었던 여러분 악성 매물도 거의 다 소화됐거든요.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한 건데, 자, 이제 보세요. 어떤 또 이슈가 현재 남아있는 것인지 다 미리 반영이 된 것인지 선반영이겠죠? 아직 정확히 모르다 보니까 사실상 지금 자리 굉장히 불안할 수 있어요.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오게 되면 오늘 바로 이 자리, 이 자리에서부터 내가 팔고 가는 게 맞는 것인지 이대로 한번 가져가 볼지 추가적으로 매수를 해볼지 부분입니다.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 중에서 흔들리신다 하시는 분들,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특히 정보 좀 약하신 분들 모두 해당되는 부분이니까 더 이상 이제 여기서 물량 뺏기거나 털리지 마시고요. 확실하게 여러분들 흔들리지 않도록 거기에 맞는 이런 대응 전략 세워드릴 테니까요. 자, 인트론 바이오입니다, 여러분. 이 속보 받으셔서 좀 빠르게 반응하시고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여러분 같은 종목을 왜 매매를 해도 서로 수익률이 다를까요? 다른 데 있는 게 아니라 바로 정보를 받는 이 타이밍 싸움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이 타이밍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마침 주말이기도 하고 지금 좀 빠르게 반응하셔서 지금처럼 지금 뭐 기회일 수 있죠. 준비만 잘 하신다면 충분히 위기에서 기회를 만들어 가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확실하게 여러분들 문자 주신 분들 통해서 앞으로 어떻게 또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방법과 함께 또 세력들의 움직임이라든지 앞으로 나올 호재와 반대로 악재까지도 제가 동시에 다 공유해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앞에 이렇게 인트론 바이오입니다. 정보는 무료고 공일공 오구공육 이사팔사, 자, 이 번호로 인트라고 남겨놓으시면 제가 좀 빠르게 정보 공유하고 가겠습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정보가 중요하냐? 만약에 정보가 없다 생각해 보시면 여러분 볼 게 정말 참고할 게 별거 없거든요. 차트 아니면 뉴스 기사가 전부입니다. 제가 늘 말씀드린 게 뭐예요, 여러분? 특히나 이렇게 여러분들이 단순히 주가만 딱 보고 여기서 아, 안 되겠다 싶어서 매도를 해버리는 순간에 그 순간 그 찰나에 이렇게 주가 다시 한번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더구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요, 돈도 한 번씩 큼지막하게 들어오면서 다시 한번 수급이 몰리는 가운데 단기적으로 끝내지 않고 확실히 추세를 잡고 더 크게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이고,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이렇게 믿고 가져갈 수 있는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강력한 모멘텀이 들어가 있는 재료가 대기 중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 이 자리에서 확실히 다시 한번 추세를 잡고 올라갈 거니까요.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이렇게 믿고 가져갈 수 있는 정보가 그동안 없다 보니까 떨어지는 순간 거의 매도하고 나가는 경우도 굉장히 많다는 거죠. 버티기 힘들어서. 자, 근데 제가 항상 강조드리자면 여러분, 지금 당장 주가의 흐름보다도 앞으로가 중요합니다. 인트론바이오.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여러 재료나 모멘텀이나 여러 가지 이슈들 충분히 나와줄 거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자, 이 자리에서부터 여러분들 빠르게 좀 대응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인트론바이오 정보는 무료고요. 공일공 오구공육 이사팔사. 자, 이 번호로 인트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결국 뭐예요? 선택과 집중이고요. 주식은 결국 제로섬 게임입니다. 누군가는 손실일 수 있겠죠. 누군가는 또 벌어가게 되어 있다라는 거. 전 여러분들이 손실이 아닌 이 벌어간 쪽을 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특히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여기서 내가 참지 못하고 매도하고 나갔는데 주가가 크게 올라가 버리면 사실 그거 정말 견디기 힘들거든요. 저도 그런 주린이 시절 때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압니다. 여러분 이 부분 꼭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좀 대응하셨으면 좋겠고, 지금이 정말 좀 빠르게 좀 받아보셔서 빠르게 대응하셔도 만들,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혹시 그리고 나서 여러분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 혹시 생각나시면 하나부터 열까지 여러분들 그 내용들 확인하는 대로 또 충분히 소통하면서 빠르게 답변드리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정말 고생하셨는데요. 주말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고, 특히 오늘을 기점으로 다시 한번 여러분 성투로 이어지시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자, 십이월 달 바로 산타랠리가 될 수 있는 특별한 선물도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하고 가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십이월을 좀 맞이해서요, 이공이삼 연말연시 바로 돈 되는 정보, 바로 십이월에 좀 따뜻한 겨울을 위한 알짜 종목이죠. 급등주 딱 한 개 가지고 나왔습니다. 뭐 이미 저랑 오랜 동안 함께 소통하면서 알짜 종목을 좀 받아가신 분들은 좀 아시겠지만 오늘도 변함없이 딱 한 개만 가지고 나왔고요. 여러분들이 미리 좀 이것만 확실히 알고 가시게 되면 충분히 그 이상의 또 기대, 또 수익을 보장받을 수 있는 것만큼 이번에 정말로 어마어마하고 대단한 종목이기 때문이거든요. 특히 이런 분들이 계신다면 지금 영상 보시면서 손절 없이 또 수익 낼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특히나 여러분 지금 현재 마이너스 계좌이신 분 계시죠? 어떤 종목이든 간에 내가 꼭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내지는 더 이상 난 일확천금보다는 손절 없이 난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실 거고, 최소 원금 확보, 계좌 회복에 좀 도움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다 손절 없이 수익 낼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특히나 지금 최근에 여러분 패턴이 뭐냐? 바로 놓치면 후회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종목은 저점 공략주로서 바닥을 찍고 오르기 시작한 대장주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이 상승 재료 또 대형 호재 무려 몇 개예요? 네 개가 넘습니다. 여기에 로봇 에이아이 이차 전지, 그러니까 반도체 중국 자본까지도 엮여 있으면서 굉장히 지금 핫한 또 테마가 될 것 같고요. 십이월 바닥권 상승 시그널 이미 포착하면서 대시세 분출 예정 중에 있습니다. 그러면 이 종목 놓치면 후회하시겠죠?
또 최근에 저점에서 오, 오르는 패턴이 있어요. 이 무슨 얘기냐면요. 저점에서 바닥에서부터 이렇게 오르면서 우상향 흐름으로 쭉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그런 패턴이 요즘에 급등 종목 패턴이라는 겁니다. 특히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그 이후에 여러분들한테 수익을 이렇게 안겨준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또 최근에 가장 핫했던 종목 기억하시죠? 지금도 핫하지만 루닛입니다. 이 종목 또한 저점에서 이렇게 사월 삼일 날 초반에 매집하셨던 분들 어떻게 됐어요? 삼만 육천육백 원에서 쭉 치고 올라가더니 고점도 찍었죠. 자, 이십만 원까지 올라간 적도 있었습니다. 이때 고점에서, 그러니까 저점에서 매수하고 고점에서 매도하는 전략. 특히나 여러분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처럼, 그렇죠? 이미 저점에서부터 고점까지 가신 분들은 엄청난 수익을 보셨거든요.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여러분 루닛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으로 기쁨을 안겨다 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만큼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좀 미리 좀 가져온 거예요. 여러분 제가 이 정도로 좀 말씀을 드렸으면 얼마나 또 믿음이 가는 추천 종목인 줄 아시겠죠? 이, 무엇보다 이 급등 종목은요, 어떤 특징들이 있느냐? 유보율이 지금 사천 퍼센트입니다. 기본적으로 볼 때 한 기업이요, 천 퍼센트 정도만 돼도 이 무상증자 기대감이 있고 또 한번 하게 되면 정말 슈팅 크게 나오잖아요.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면요, 세력들이 가만 안 있습니다. 세력 바닥 매집 완료된 상태고요. 이 말은 뭐다? 바로 백 퍼센트 상승 슈팅 가능성이 열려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굳이 세력들이 뭐 안 올라갈 종목이라면 자리 차-, 차지할 이유가 없잖아요. 그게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 종목을 좀 집중해내는 부분이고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미리 빨리 사둬야 한다라는 거죠. 아직 아무도 몰라요. 시장도 모르고요. 제가 개인적인 루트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정보인데 이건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니까요. 뿐만 아니라 지금 자본금이나 자본총계도요, 안정적으로 크기 때문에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이미 뭐 저가 매력 핵심주로서도 또 앞으로 무상증자 공시 발표도 임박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도 우상향 진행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더구나 지금 품절주다 보니까요, 물량이 지금 거의 없어요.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기사 떠서 무증한다고 또 인수합병한다고 기사로 접하고 나면 이미 늦어요. 뒤늦게 내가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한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미리미리 가져온 거고요. 앞으로 이 정보 때문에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가 됐을 때 우리 주주님들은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거고요. 또 그만큼 제가 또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무조건 좀 알아가시라고 추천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 저 여러분 앞에 바로 인생 주식으로 다가오게 될 거예요. 이공이삼 십이월 달에 템버거 급등주로서 아마 산타 랠리, 뜨겁게 랠리가 이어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특히 로봇이나 에이아이, 또 이차 전지, 반도체, 또 중국 자본까지 엮여 있다 보니까 이 종목 딱 한 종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종목 딱 한 개로 여러분에게 인생 주식이 좀 되었으면 좋겠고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저한테 또 감사하게도 인증샷 수익 났다고 보내주셔서 참 감사해요. 이번 십이월도 마찬가지죠. 한결같이 여러분들 도움드릴 수 있는 정보 공유할 거고요. 여러분들 또 보답하고자 제가 카톡방하고 이 텔레그램 방 운영 중에 있거든요. 카톡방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실시간 운영을 좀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주도 테마라든지 이렇게 아니면 이제 추천주 있죠. 각각 보내드리고 있고, 그 외에 뭐 제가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주린이 탈출할 수 있는 방법들, 또 기초 자료들 이렇게 모아놓고요. 공유할 수 있도록 제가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텔레그램 쪽으로 또 관심이 있으신 분들 계시는 것 같아서 준교수와도 함께한 텔레그램 방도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아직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 많으실 것 같아서 저한테는요 공일공 오구공육 이사팔사로 텔레라고 여러분 보내주세요. 일단 그럼 제가 텔레라 보내주신 분들 통해서 하나는 유튜브 채널 구독자들만 들어올 수 있는 구독자 전용방이 있고요. 누구나 또 다 들어올 수 있는 이제 전체적인 공개방이 따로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 나는 좀 텔레그램 방 좀 들어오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이 텔레라 보내주시면 되는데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공일공 오구공육 이사팔사 번으로 텔레라고 남기시면 되는 겁니다. 그럼 제가 그날의 추천 종목 또한 무료로 같이 공유할 수 있는 거니까요. 그래서 여러분 앞으로 저한테 편하게 카톡방 또 이게 텔레그램방 통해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실 수 있도록 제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한테 아, 나는 정말로 도움 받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또 추천 좀 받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자, 공일공 오구일육 자, 이사팔사 번으로 자, 급등이라고 남기셔 주시면 됩니다. 자, 저한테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종목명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특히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특히 저랑 소통하시고 싶으신 분들도 함께 하시면 되는 거니까요. 여러분들 변함없이 앞으로도 성투 이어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